안녕하세요. 우리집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연휴가, 연휴가 시작되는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 개천절이에요. 오늘은 날씨가 이십일 도에다가 이렇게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주네요. 어디 태풍이 지나가나 일기예보를 잘 안 들었네요. 제가 옥상에 음, 잠깐 올라와 봤어요. 어제 다육이들 못 봐서 오늘 어떻게 됐나 하고 올라와 봤더니 아, 새는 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유엔의 진주? 아니 <laughs> 이게 뭐더라? 진주목걸이 루페스트리아 뭔가? <laughs> 그건데 너무 이렇게 꽃이 아주 활짝 피어서 정말 환상이네요. 들꽃처럼 너무 이쁘게 피었어요. 올해 아주 이렇게 그냥 엄청 퍼졌습니다. 이 화분이 밑동까지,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왔어요. 아우, 진짜 아직은 다 활짝 개화를 안 했는데 오늘 이렇게 개화를 했습니다. 화분이 화분에 꽉 차가지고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그래요. 이렇게 화면에 잘 담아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묵은 아이는 좀 묵은 것도 아닌데 제일 먼저 잎이 나온 쪽에 잎들은 이렇게 조금 통통하게 많이 컸어요. <laughs> 진짜 아, 손바닥으로 하나도 안 되는 거 심었는데 이렇게 이 화분 가득히 제가 이렇게 손으로 한 뼘, 두 뼘이 넘어.
골든, 이게 음, 어, 골든 글로우. 너무 근사하고 예쁜 것 같아요. 여름에도 좀 잘 견뎌줘서 이쁘네요. 아, 이것 좀 보세요. 멀로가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요게 제일 예뻤었, 예뻤었는데 이렇게 하엽이 아직도 이렇게 중간에서 나오고 있어요. 요새 계속 오늘도 비가 이제 새벽에 와갖고 밤새 왔나 봐요. 새벽에 그쳤는데 <laughs> 새벽에 온 게 아니라 이제 또 모레인가? 계속 며칠 동안 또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를 반복할 것 같아요. 저기 아, 멀로 참 이쁘죠. 이게 천우엽 변경 흑계리 새밥을 내고 있어요. 흑계리들이 천우엽 변경 꽃대하고 이, 음, 잎꽂이를 하나이들 이렇게 모아 심은 건데 너무 예뻐요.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 어, 이거 군작 여기 고사된 데에서 이렇게 자구가 막 나오네요. 발디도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 봄에는 아주 가늘했는데 이제 여름 내에 살을, 살을 찌운 것 같아요. 얘는 여기만 고사가 되고 여기랑 그래도 다 괜찮네요. 고사돼서 띄어진 거 여기다 이렇게 잎꽂이 했는데 벌써 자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 얘는 박화장이에요. 아주 잎장 다 떨궜는데 새로 다 나고 있어요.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요. 이렇게. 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예뻤는데. 동민, 동민도 어, 예쁜데, 아주 통통하고 예쁜데 <clears throat> 올여름에 막 하엽이 져갖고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 어, 폭염에도 그래도 잘 견딜 수 있었는데 저기 에어컨 실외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건 하나 치워버렸어요. 그리고 양쪽에 여기 한 대, 저쪽 두 대가 있네요. 에어컨 실외기가 이제 에, 어, 없는 에어컨을 삼성에서 또 만들어, 만든다고 해요. 얼른 보급이 돼서 다들 그런 거 썼으면 <laughs> 좋겠네요. 그때는 저희 집 다육이들이 이제 아, 여름에 잘 날 것 같아요. 해마다 저, 음, 폭염보다는 저 실외기 때문에 더 여기 옥상이 너무 뜨거워서 거리대도 마찬가지고요. 힘들어 했어요. 그리고 다 저 예뻤던 핑크마왕, 흑사 이런 애들 다 저기 아메치스 뭐 박화장 다 잎장 떨어진 게 저 실외기 탓인 것 같아요. 해마다 겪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게 원인이랍니다. 아, 그래서 삼성에서 에어, 아, 실외기 없는 에어컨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유럽 사람들이 실외기 다는 것 때문에 에어컨이 없다고 해서 만든 거라는데, 저희 옥상 다육이, 옥상 다육이맘님들 이제 좋은 소식 이제 조만간 듣게 될 겁니다. 근데 보급이 돼야 되는데 그게 문제죠 또. 이거 봐. 아, 얘가 저기예요. 어, 피어리스. 아, 이름이 빨리 생각이 안 나, 안 나네요. 날듯 말듯. 예쁘게 물들었어요. 이거 이꼬지 백봉 너무 예쁘죠. 이거는 또 꽃 돛담배. 얘도 하엽이 그렇게 지더니 괜찮네요. 퍼플, 아니 블루 서플라이. 제가 그냥 다 그대로 놨어요. 분갈이 하나 다 한 건데 이렇게 돼서 또 이쁘게 심어야 하는데 그냥 한번 내버려 두려고요. <laughs> 시간이 없어갖고 또 추석 연휴 때 시간 내면 분갈이 할 건 해주려고요. 이쁘게. 이거는 음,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좀 날 잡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저기 선반에서 좀 자꾸 마르는 듯 해가지고 여기 화분 위에 올려놨어요. 좀 가뭄이 좀 덜 타라, 덜 타라고요. 이렇게 풀이 많이 나네요. 맨날 뽑아줘도. 종이집, 아, 여태 손을 못 대고 있네요. 비가 또 계속 온다 그래서. 아, 이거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이거는 이것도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고 이렇게 장해졌습니다. 이거 여기 까라솔이 제가 아주 오랫동안 키운 건데 그냥 죽는 것 같아요. 잎장이 하나도 안 나고 다 말라버렸네요. 그냥 뽑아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아깝다. 이렇게, 이렇게 오랫동안 키운 건데 요런 아이 사다가 요런 아이 이렇게 키운 건데 한 십오 년, 이십 년 돼가는 건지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혹시나 해서 여기다 심어줬는데 그냥 마음을 접어야겠네요. 아, 예쁘다. 천우엽병병, 흑계리, 오렌지 멀로, 여기는 제가 잇꽂이로 키운 크리스마스 군생, 군생이 아니라 모아 심은 거예요. 군생도 있고 어우러져서 이쁘네요. 여기 뭐지 저거? <laughs> 석연화. 아우, 홍공작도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네요. 이거는 한 몸, 한 몸에다가 요거 하나, 요건가 더 심어준 거예요. 이제 시간이 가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풍성해서. 와, 홍야가 이렇게 예쁘죠. 초록초록해도 예쁘고 물이 안 들었어요. 하나도. 여름을 잘 견뎌줬네요. 아, 얘는 진짜 이렇게 많이 나는데 얘는 이렇게 말랐어요. 여기가 요거랑.